안녕.
아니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저 하나예요.
아, 하나야. 우리 핸드폰 잊어버렸잖아.
네, 맞아요.
그 어디서 잊어버렸지?
저 땀이 쪽에 잊어버렸어요.
땀에 어디?
네.
버스 안에?
땀이 분들 쪽에, 네, 버스 안에서. 네.
어, 요즘 저기 미얀마에 도둑들이 많아요?
네, 엄청 많아요.
어,
그, 밖에서도 그 칼 들고 협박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차 안에서도 그 훔쳐가는 사람들도 있고.
어, 어, 버스 안에 좀 많지. 소매치기 훔쳐간 사람들.
네, 버스 안에는 엄청 많아요.
그 하나는 핸드폰 어떻게 잊어버렸어요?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저는 버스 타다가 그 창문 옆에서 타다가 그 밑에 네, 네, 맞아요.
어, 아, 버스 안에서 창문 옆에 탔어. 어,
그 타다가 옆에서 그 밑, 밑에 사람이 밖에 네, 버스 밖에 네, 밑에 사람이 그 저 저 핸드폰을 그 가지고 도망쳤어요.
아, 버스 밖에 사람이 아, 핸드폰을 가지고 도망쳤어.
네. 네.
어, 우리 하나가 좀 한국말을 잘하지만 약간 자세하게 <laughs> 못 얘기해서.
네.
그러니까 하나가 버스를 탔어요.
네. 네.
그 뒤에 앉아 있어.
네.
근데 창문 옆에 앉았어.
네, 맞아요.
그치?
네.
그 소매치기는 밖에 있어서 버스 밖에.
네, 밖에 있어요.
창문으로 손을 넣어가지고 핸드폰 뺏어서 갔어.
네. 뺏어서 갔어요. 네.
근데 버스가 좀 높잖아.
네, 높지만 그 위치가 그 키 크는 사람이라서 네, 네, <laughs> 맞아요.
아, 키 큰 사람이. 농구하는 사람.
네. <laughs> 그렇게까지는 키 크지 않고 그 손에 닿았어요. 저 핸드폰
어. 핸드폰을 왜 가방에 안 넣고 있었어요?
그때 남자친구한테 문자 보내고 있어가지고 네.
남자친구한테. 너 남자친구 없다 그랬잖아.
<laughs> 잠깐 있었어요. 지금은 없지만
아, 그 핸드폰 핸드폰 <laughs> 잊어버리고 남자친구랑 또 헤어졌어?
네, 헤어졌어요.
아, 지금은 없어?
네, 지금은 없습니다.
그럼 두 개 잊어버렸네.
네, 맞아요.
폰도 잊어버리고 남자친구도 진짜로 헤어졌어요?
네, 헤어졌어요.
아, 아, 근데 핸드폰이 좋은 거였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아까 아까워요.
그게 무슨 폰이었지 너?
그 아이폰 아이폰 팔 플러스 팔이에요.
아이폰? 아, 아 지금 미얀마가 핸드폰 가격이 엄청 비싸잖아.
네, 엄청 비싸요.
그 너 핸드폰 또 샀어?
네, 또 샀습니다.
아, 이번에 뭐 좀 싼 걸로 샀어요?
아니에요. 이번에도 아이폰만 샀어요.
또 아이폰 샀어?
<laughs> 네, 맞아요.
월급이 얼마 안 됐는데 또 샀어?
<laughs> 네.
왜 아이폰이 뭐 이렇게 좋아요?
네, 아이폰 쓰면 다른 안드로이드는 머리에 속에 안 들어와요.
어. 아, 아, 안드로이드는 별로 안 사고 싶어.
네, 네, 맞아요. 아이폰 좋아요.
그리, 어, 그리고 폰이 예쁘면 남자친구가 또 잘 만나.
<laughs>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사진가 예쁘게 나와가지고 아이폰만 쓰고 싶어요.
그러니까 사진 예쁜 사진 올려야지.
네.
아, 근데 버스 안에 도둑이 그렇게 많아요? 요즘?
네, 엄청 많아요.
근데 밖에서도 핸드폰을 훔쳐갔다고?
밖에서도 네, 칼 들고 협박하고, 네, 그, 네.
칼로 협박하고 가져가고.
운이 안 좋으면 그 사람도 다칠 수 있어요.
어. 아, 운이 안 좋으면?
네.
어, 근데 너 몇 시에 그런 거야?
저 그, 나 아니, 저, 저녁에요.
낮이, 낮 아니야? 저녁이 아니잖아.
저녁 여섯 시쯤에 네.
저녁에? 아, 그럼 좀 밖에 좀 안 보일 때네.
네, 맞아요. 좀, 좀 어두워지고 있대.
근데 버스 정류장 근처면 사람들이 많은데 도와주세요 그러면 안 돼?
그 정류장이 아니에요. 그 가다가 신호등 걸려서 차가 멈춰 있대.
아, 아, 진짜로? 신호등에 걸려 있는데 그 사람이 눈이 너무 좋아가지고 시력이 좋아서
네네. 네네, 맞아요. 그 가서 그 사람은 계속 그 차를 네, 살펴보고 있어요.
어.
그 밖에서 가- 다녀가지고 누가 내 핸드폰 쓰고 있는지.
아, 아, 진짜로? 어. 아, 아, 아예 그냥 그 사람은 계속 저녁에 이제 버스 안에 있는 사람들 핸드폰 훔쳐가려고 하는 사람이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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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아요.
전문 소매치기네.
네, 저, 네, 맞아요.
아, 그럼 핸드폰을 많이 훔쳐가요? 아니면은 뭐 돈도 많이 훔쳐가? 지갑도?
지갑도, 네, 지갑도 돈도 그리고 그 신호, 어, 신분증도 가져간 사람
신분증은 왜 가져가?
그냥 지갑 안에 네, 넣었으니까 네, 네,
그냥 가져가. 다 있으니까. 아, 그냥 가져가? 아, 조심해야 되겠네.
네, 맞아요. 엄청 위험해요. 지금 밖에.
아, 그럼 버스 탈 때 좀 사람 많은 게 좋은 거야. 사람,
사람 많은 게 안 좋아요.
아, 많은 게 안 좋아.
사람 많은 게 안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 없 없어도 그 네, 도둑들이 세네 명아 뭉쳐서 네, 훔쳐가는 경우가 많아요.
좀 위험하고. 아, 세네 명이?
네, 네, 맞아요.
그럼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좀 안 도와줘요?
네.
도와주잖아, 잘. 미얀마 사람들.
네, 잘 도와주지 않아요. 자기 일 아니니까, 네.
안 도와줘?
자기들도 다칠 수 있으니까.
어, 아닌데 옛날에 미얀마 사람들이 이렇게 막 길에서 누가 훔쳐가면 도둑 잡아라 그러면 막 가서 막 잘 도와줬는데.
예전에는 도와주지만 지금은 잘 안 도와줘요.
어. 아, 지금 잘 안 도와줘요.
네, 네.
아, 그래서 지금 핸드폰 이번에 몇 번 잊어버렸어요.
지금 한 번이에요.
아, <laughs> 이번이 처음이야.
이건 처음이에요.
이번에 아이폰 산 거는 얼마 주고 샀어요? 가격 물어봐도 돼요?
어, 칠십팔만 짜 정도 샀어요.
칠십팔만 짜.
네, 네.
월급이 반 되는데 반 썼어.
네.
아, 반이 아니구나.
네.
두 달치 썼어.
네, 맞아요. 집에서 빌려줬어요.
어.
<laughs> 저희 아빠, 엄마가.
아, 엄마 아빠가 돈을 빌려줬어요.
네, 빌려줬어요.
그럼 갚아야 돼요.
네, 갚아야 돼요. <laughs> 오십만 장 갚아야 돼요.
오십만 짜 갚아야 돼.
네, 맞아요.
아이고, 어떡하나. 앞으로 좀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럼 버스를 좀 낮에는 괜찮잖아.
낮에는, 낮에도 있어요. 저 친구 한 명, 음, 그 당동 쪽에 그 핸드폰 뺏어서 그 사람을 밀어가지고 도망쳤어요.
어, 어, 어.
그 도둑들이.
아, 사람을 밀고 핸드폰 뺏어서 도망갔어.
네. 뺏어서, 네, 도망갔어요.
낮에.
낮에도, 네.
그냥 낮에.
네.
어. 근데 그런 게 요즘 페이스북에 많이 올라오나? 그런 사고들이?
그런 사고들은 잘 올라오지 아- 않지만 그 당하는 사람들이 그 올리는 길 서서 올리는 경우들이 또 있어요.
아, 그 조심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조심하라고.
네, 또, 네, 네, 맞아요.
어, 진짜 조심해야 되긴. 택시도 위험하잖아, 요즘.
네, 택시도 위험해요. 그래서 저 제가 그 그랩만 타서 다녀요.
어. 아, 그랩 많다.
네, 네, 안전해요.
그랩은 좀 안전하지. 어, 맞아. 그랩이 조금 이제 그 차량 번호도 나오고 드라이브 이름도 나오니까 조금 센터에서 컨트롤하니까 안전한데 다른 택시는 좀 조심해야 돼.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그랩처럼 그 애플리케이션들이 종종 나오고 있어요.
어, 어.
그 택시, 네, 돌릴 수 있는, 네, 안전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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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아, 택시들 이렇게 아, 택시 레- 그랩 말고도 다른 어플도 나오고 있어요. 아, 드라이버 이름도 나오고 차량 넘버도 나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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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그래 어쨌든 고맙습니다.
네,
많은 정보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씨.
네, 감사합니다.